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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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주 간호사 워킹맘 생존기 파트 일. 지난주 영상에서 힘들게 간호사로 인정받기, 육아전쟁 또 시작이라는 저의 인생 이 막 삼 장을 보신 분들께 진짜로 가-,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보시고 오시면 훨씬 더 재밌을 거예요. 오늘은 파트 이 이어서 시댁바라기, 내 집 마련, 사교육, 택시기사, 교통사고 및 전차 사고 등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려고 해요. 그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저의 영상은 항상 뒷면에 훨씬 재미나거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저희의 유일한 주말에 엔터테인먼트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시댁 방문이었어요. 나들이로 시작을 했었죠. 처음엔 애들 다 데리고, 그리고 또 우리는 다문화 가정이니까 스타치는 그릭말을 아이들한테 사용하고 저는 한국말을 사용하고 우리 둘이는 영어를 하고, 그래서 저하고 한국말 했던 거를 아빠하고 그릭말로 해석을 해주고 아빠하고 했던 거를 저한테 한국말로 대답을 해주고, 혼동되거나 혼란스럽다거나 그런 표정이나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뭐 문제가 됐고, 여기는 또 Italian and Greek 사람들은 워낙 가정을 중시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매주 애들을 데리고 시댁을 가는 거예요. 근데 시댁하고의 거리가 한 시간 거리예요. 차 안 막히고 한 시간이요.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정말 교회 가듯이 매주말 갑니다. 저희 시부모님들은 영어를 잘 못하세요. 아이들하고 그릭말을 주로 하니까 아이들한테는 또 그릭말 하는 기회도 되고 했지요. 근데 그것이 나중에는 저에게 족쇄가 되는지는 꿈에도 몰랐지요. 아무튼 그래서 그 이제 시댁 방문도 게을리하지 않았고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정도 될 때 저희 집을 이제 옮기는데 그 아이들을 데리고 제가 지, 지금 같은 이제 인터넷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집 구경을 갑니다. 집을 찾으러 제가 공책에다가 백 집이 넘는 집을 찾아다니면서 저희한테 저희가 할 수 있는 역량만큼 이제는 집을 찾았어요. 보러 왔는데 저희는 집을 볼 때 이렇게 이만큼 쓰러진 집을 찾았어요. 항상 저희들이 고쳐서 사는 데는 그것이 가장 돈 버는 기회이고, 그거 그렇게 해서 싼 값으로 집을 사서 저희 집을 짓기 시작했었어요. 헌집이니까요, 새 집보다 훨씬 더 공이 많이 들어가고 더 힘들고 해요. 나, 물론 돈은 조금 세이브가 되지만, 그러니까는 급한 마음에 이제 저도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와가지고 구석구석에 있는 저 높이 있는 그 손 많이 가는 그런 페인트는 다 칠하고, 밑에 마룻바닥에 전부 다 못질은 다 내가 하고, 또 파티까지 또 발라서 전부 다 그걸 했어요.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과자 하나씩 주면서 밑에서 놀아라 그러고 올라가면 막 사다리 붙잡고 언제 언제 내려와 막 이러고 그렇게 해서 장만한 집이 이 집입니다. 그래서 언 이십 년이 됐네요. 근데 어, 우리 집은 아직도 공사 중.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저희 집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집 투어도 좀 하고요. 다행인 거는 거의 다 끝났다는 거. 이십 년 동안에 공들인 우리 집의 궁전을 어, 투어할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집을 찾을 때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거는 초등학교예요. 이 나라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주부의 몫은 아이들을 데려다 주고 데려오는 게 일이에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 때까지 세 시 반에 다 끝나요. 똑같아요. 어디를 가도 가까운 거리에 있는 초등 그런 곳을 골랐는데 딱이에요. 딱 두 블록만 지나가면 아이들 초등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막 너무너무 좋아라 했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와가지고 우리 큰애가 아, 일 학년, 이 학년을 마쳤거든요. 이 아이가 일 학년 때 갔을 때 전교생이 구십 명이었어요. 애가 삼 학년이 되려고 하니까 전교생이 칠십 명이 된 거예요. 이곳 그 빅토리아에서는 두 학년을 한 학년으로 묶어서 가리키는 것이 흔치 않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학년을 올라갔는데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을 묶는 거예요. 그 체육 시간이 있는데 체육 선생이 다른 학교에서 왔다 갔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도저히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시작을 해서 제가 다시 집 서치를 한 것처럼 초등학교를 찾아서 고른 것이 차로 십오 분 늦으면 이십 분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학교 때문에 고생을 했으니까 좋은 학교에 보내야 되니까 그것도 셋이니까 아, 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 그러고서는 이제 그 결정을 했죠. 그래서 이제 뭐 호기롭게 아이들을 이제 우리 세진이까지 이제 학교 가고 했어요. 그랬는데요. 제가 아침에 데려다 주지요. 그럼 십오 분, 이십 분 걸리죠. 그래서 차에서 데려다 주면 애들이 폴짝 뛰어서 빠이빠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어리니까 또 걔를 또 붙잡고 교실 안에까지 또 데리고 들어가요. 그리고서는 오지요. 그것도 사십 분, 오십 분, 한 시간 아침 한 시간 갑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살림 좀 어느 정도 하려고 그러면은 세 시 반 끝나니까 두 시 반 넘으면은 데리러 갈 생각해야 돼요. 또 가가지고 또 올라타 이러는 게 아니라 가서 또 기다렸다가 모시고 와서 또 태워줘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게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라는 게 운전을 해서 애들을 픽업하고, 어, 픽업해 오는 게 가장 큰 일이에요. 여기는. 일 년, 이 년, 삼 년이면 할만하겠다 하죠. 근데 그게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면은 육 년에 육 년이면 십이 년이에요. 근데 그게 또 애 하나면 괜찮겠죠? <laughs> 저는 셋이었잖아요. 셋. 한 해가 끝날라 그러니까 또 한 해가 시작인 거예요. 제가 저한테 별명을 붙여준 게 있어요. 택시기사 엄마. 제가 택시기사예요. 어느 날 보니까, 왜냐면 여기도 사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같이 애 셋 있는데 사립학교는 절대로 못 보내요. 그래도 애 둘을 그 사립학교에 보낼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둘이 맞벌이를 해야 하고 한 사람 벌이는 전부 다 이 사교육비로 들어갈 정도예요. 근데 이 사교육을 못 시키니까 그러면 우리는 사교육비 대신에 아이들한테 충분하게 기회나 어떤 그 제공을 해주자고 스타치하고 이제 합의를 봐서 각자 뭐 좋아, 스포츠 하나씩 음악 하나씩을 하게 했어요. 기본으로 해야 할 거는 수영이 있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한꺼번에 데려가서 이제 갖다가 풀어놓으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도 레벨에 따라 또 시간이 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첫째는 피아노 갔다가, 둘째는 또 바이올린 하고, 둘째가 바이올린 한다니까 또 막내도 자기 바이올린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안 사주면 가게에서 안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사줬어요. 조그만 거. 그래도 또 있으니까 그래 그럼 한 십오 분이라도 해봐라. 그리고 같이 같이 가르쳤죠. 그랬죠. 축구, 배구 뭐 하죠. 또 피아노 싫다고 나중에는 트롬본을 하겠다 그러죠. 또 얘는 또 가다가 어, 나는 육상이 좋아. 또 육상하지요. 또 학교에서 하는 배구, 농구, 학교 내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다 모셔다 드리고 모셔오면 되는데 어중간한 거리는 또 제가 또 기다려야 돼요. 또, 또 멀리 가잖아요. 그럼 또 기다려야 돼요. 여기는 엄마들이 애들 데리고 교육 가리키면서 정말 힘듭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 하다가 보면 오 년, 십 년 훌쩍 넘어가요. 그래서 아줌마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수다라도 떨, 떤다고 치더라도 모두 다 세 시 전에는 아이고 애들 데리러 가야 된다 그러고 다 일어나는 게 이곳 문화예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택시기사를 하면서 십 년 했네요. 그렇게 정신없이 하면서 저는 간호사를 계속했지요. 할 시간이 없으니까 밤에 했다고 그랬잖아요. 뭐 돈은 들어와서 좋고 애들 돌볼 시간이 있어서 좋은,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 제가 제 몸을 잘 돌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애들 이제 학교 가는 시간에 저는 자야 하는데 단잠밖에 못 자는 거예요. 해는 중천에 떴죠. 또 조금 있으면 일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잠을 충분하게 자지 못하니까 또 주말이라고 좀 쉬려고 그러면은 또 시댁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요 제가 트릭을 했어요.
시댁을 안 가려고 토요일 날, 금요일 날 밤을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날 자야 되니까 안 가잖아요. 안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 뭐라는 줄 알아요? 어, 우리 집에 와서 자면 되는데 오지. 그랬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아이들 방과 후 교육까지 정말 철저하게 주부 엄마로서 삽니다. 그렇게 해가면서 그 중간에 집에 오면은 또 집안일이 얼마나 많아요. 애 셋 되니까 벗어놓은 옷, 벗어놓은 옷 전부 다 빨아야죠. 개야죠. 밥 쇼핑해야죠. 그리고 또 애들이 얼마나 먹어요. 슈퍼마켓에서 한꺼번에 다 왕창 사버리면 좋지만 또 조금 더 나은 거, fresh한 거, 좀 싼 거 찾아서 이 여기 이 샵 저 샵 막 다 다니다가 제가요 어느 해에는요 육 개월에 한 번씩 차를 박았어요. 접촉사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정말 창피한데 생각하면 좀 아찔해요. 근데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멜번에는 트램이 있잖아요. 트램. 전차. 제가 전차를 두 번이나 박았어요. 근데도 이렇게 멀쩡하게 살았어요. 왜냐하면 정신이 너무 바쁘니까 이 어떤 일정에 따라서 뭐 거기에만 몰입을 하니까 다른 거에는 별 그렇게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전차를 제가 이제 오해를 한 거죠. 서 있는 줄 알고 제가 우회전을 하다가 그냥 했는데 얼마나 차가 망가졌는지 제가 그 운전석으로 나오지를 못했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열심히 후회 없이 아이들에게 정말 여러 가지의 기회를 주고 싶었고 또 여러 어, 방면에 체험을 해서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고 또 자기가 재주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우쳐 주기에 저희 부부는 힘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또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자기의 자아 성장을 하고 질 좋은 삶을 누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게 하고 싶은 것이 저희 부부의 바람이었어요. 세상의 잣대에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의 어떤 결정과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저희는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빗나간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우리 아이들이 그 막내가 스물셋, 또 큰아이가 스물여덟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큰아이는 이제 올 연말에 결혼을 약속한 남자가 있고, 우리 둘째도 그동안 대학 졸업을 하고 또 세계를 누비며 삼 년 반을 여행을 하고 이제야 돌아왔습니다. 허랑방탕한 것 같지는 않고요. 나름대로 멋지고 성숙된 어른이 돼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막내도 올해 대학을 졸업하고 자기가 원하는 사업을 향해서 그렇게 불철주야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이들의 손이 많이 간다고 해서 아이들한테 뺏긴 시간들 때문에 고생한다 생각하지 마세요. 시간은 금방 가더라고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갔어요. 그러니 아이들이 내 품 안에 있을 때 조금이라도 정말 즐겁게 사랑과 또 인내로 함께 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근데 저라고 이렇게 정말 바쁘기만 했겠습니까? 저도 어느 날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어떻게 제가 한순간에 무너지고 무너진 후에는 내가 무엇을 했으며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살아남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옆에 관련 영상들 보시길 바라고요. 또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면요, 제가 설레더라고요. 저는 에이제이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